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대한민국이 미국의 민감국가 리스트에 포함된 사실, 이걸 정부는 무려 2달 동안이나 모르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민감국가 리스트란 쉽게 말해서 미국이 국가안보, 핵 비확산, 지역 불안정 등을 이유로 특별히 감시하는 나라들의 목록입니다. 여기에 북한, 중국, 러시아 같은 나라들이 포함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한민국도 들어갔습니다. 물론 북한처럼 최상위 민감국가는 아니고 가장 낮은 단계인 기타 지정국가로 분류되긴 했어요. 하지만 이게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황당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걸 2달 동안이나 모르고 있었어요. 미국이 우리나라를 감시 대상국에 포함시켰는데도 외교부도 정보당국도 권한대행도 몰랐다는 겁니다. 이 사실이 밝혀진 게 우리 정부가 먼저 알아낸 게 아닙니다. 언론이 미국 정부에 직접 질문하면서 확인한 거예요. 이에 정부는 이제서야 엄중하게 보고 있다. 미국과 협력에 문제가 없도록 하겠다. 이런 원론적인 말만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해 말 한국이 겪었던 정치적 혼란이 원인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면서 한국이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국가로 보였을 수 있다는 거죠. 미국이 우리나라를 불안정한 국가로 간주하고 리스트에 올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라냐 수준의 강한 비판이 나왔어요. 특히 진보당은 짝사랑을 동맹이라 부를 순 없다며 정부가 미국을 맹목적으로 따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이 우리를 감시 대상국으로 올려놓고도 아무런 설명도 안 해줬는데 우리는 오히려 미국 만세를 외치고 있던 거죠. 한미동맹 정말 중요하죠. 정부는 이제라도 분명한 입장을 내놓아야 합니다. 왜 우리는 이 사실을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됐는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기 위해 앞으로 어떤 대응을 할 것인지 말이죠. 내란대행 최상목은 지금 뭐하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이거 보셨습니까? 지금 서울 광화문과 헌법재판소 앞에서 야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며 천막을 설치했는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걸 불법 시설물이라며 강경 대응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야당, 그리고 민노총이 지난 11일부터 광화문 일대에서 천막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탄핵 심판 결정을 촉구하는 목적이었죠. 그런데 서울시에서는 이 천막이 불법 시설물이라고 주장하며 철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탄핵에 중독된 제왕적 다수당이 법을 비웃으며 헌재를 겁박하고 있다 라고 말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서울시는 이 불법에 대해 엄정하게 책임을 묻겠다며 변상금 부과 등 강경 조치를 예고한 상황입니다. 야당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지연되고 있다며 압박을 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단순한 천막 농성뿐만 아니라 도보 행진, 거리 시위까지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광화문까지 8.8km를 걸으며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오후 3시에는 경복궁 동십자각에서 야5당 공동 비상시국 대응을 위한 범국민대회까지 열렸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세훈 시장, 서울 한복판에 불법 천막이 생겼다고 즉각 대응하겠다면서 서울의 심장부인 광화문에서 열리는 극우 집회에는 아예 무대까지 올라가 전광훈 목사와 쿵짝을 맞췄죠. 오세훈 시장의 이런 언행이 시민을 위한 것인지 자신을 위한 것인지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